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네가 마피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잇는 인문 영상을 제작하는 인문융합 창업팀 B입니다. 저희는 철학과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고 매달 한 편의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인문융합 창업팀은 인문융합을 모토로 하는 학생들의 창업팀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인문학 교육 및 대중화 콘텐츠 개발 분야, 인문학 아이씨티 서비스 개발 분야, 인문 콘텐츠 산업 창작 분야, 이렇게 세 가지 분야의 창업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B는 인문 콘텐츠 산업 창작 분야의 창업팀입니다. 매달 한 편의 인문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시월에는 최승호 시인의 시 눈사람 자살 사건을 영상으로 제작하는 문학의 영상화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십일월에는 팬데믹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이공학번과 이일학번을 인터뷰하는 코로나 학번의 이야기를 듣다라는 영상을 제작했고, 십이월에는 철학가가 생각하는 엠비티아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일월에는 전염병 재난 상황을 마피아 게임에 비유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더 살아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안녕하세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현대사회는 소통의 부재와 인문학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인문학은 사람과 사람을 잇는 역할을 합니다. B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창의 역할을 하는 인문 영상을 제작하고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인문 영상을 통해 인문학이 고지식한 학문이라는 사람들의 선입견을 깨고 인문학을 대중화함으로써 인문학 위기의 시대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연, 영상을 만든다는 게 혼자 하기는 버겁고 퀄리티가 낮아지기 십상인데 뜻이 같은 사람들을 만나서 영자, 영상을 제작할 기회가 생기니까 머릿속에만 있던 것을 실현하면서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바를 어, 전달할 수 있다는 점이 의미가 있었습니다. 오늘 촬영한 마피아 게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쓴 작품이기도 하고 동아리원 모두가 출연해서 비만의 생각을 깊게 담아낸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는 한 달에 한 번씩 인문학 영상을 제작하는 철학과 영상 동아리 비고요. 앞으로도 한 달에 한 번씩 재밌는 영상이 많이 올라오니까 어, 꼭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B 채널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